안녕하세요. 건강한 몸과 아름다운 목소리를 꿈꾸는 달차입니다. 저는 모든 게 어색했던 사람입니다. 걷는 것도 숨 쉬는 것도 심지어 말하는 것조차도 어색함을 느꼈습니다. 크고 작은 이슈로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저의 몸은 어색함을 넘어 불편함이 되고 더는 좋아질 수 없을 거란 절망에 빠졌던 시절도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건강한 몸을 만들고 싶다. 원래 내가 가진 본연의 목소리를 되찾고 싶다. 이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다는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저는 어떤 분야를 대단하게 이루어낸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가진 부족함을 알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오히려 남들보다 잘하지 못했기에 보통의 사람들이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이야기 나눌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 저는 운동과 발성, 노래를 통해서 저의 고민들을 풀어내고 있는데요. 본 유튜브는 저의 성장 기록이자 삶의 비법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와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이 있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부족함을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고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